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폰 활용 중에서 텍스트 스캐너 앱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텍스트 스캐너 앱은 이미지를 텍스트로 변환해 줄 수 있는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앱입니다. 책이라든지 신문, 그리고 여러 가지 서류 이런 것들에 있는 그 텍스트 이미지 있죠. 이미지를 바로 이것을 텍스트로 추출해 주는 그런 앱입니다. 이런 앱은 직장인들에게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는 앱입니다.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회의 서류나 또 계획서 그리고 보고서 이런 서류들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다시 내가 이것을 PC로 키보드를 이용해서 일일이 입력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 텍스트 스캐너 앱을 사용하면은 순식간에 텍스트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일이 PC에 입력하는 그런 번거로움을 덜 수 있겠죠. 굉장히 유용한 앱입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 필기체, 사람이 쓴 필기체도 금방 텍스트로 추출해 줍니다. 그러면 앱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터치하면 됩니다. 터치하겠습니다. 터치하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에서 저는 여기서 이 책에 있는 활자 이미지를 텍스트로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에서 텍스트로 추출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이 자체 스캐너를 이용해서 바로 추출하는 방법이고요. 또 한 가지는 이미지를 가져와서 그 이미지에서 추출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중에서 그 이미지를 가져와서 추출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추출할 대상을 이런 문서 이런 것들을 일반 카메라로 촬영을 합니다. 그러면 그 촬영된 사진을 여기서 불러오면은 추출이 가능하고요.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나중에 우리가 추출하는 과정에서 이 글자가 일부 오류가 오자가 생길 경우에 원본 사진과 비교해서 오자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또 실제로 이렇게 해보니까 바로 스캔하는 것보다는 훨씬 추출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바로 스캐너해서 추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합니다. 저는 이 책 같으면은 책에다 이렇게 맞추어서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그 스캐너 버튼 있죠. 파란 버튼입니다. 이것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터치하면 바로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활자 이미지가 텍스트로 이렇게 바뀝니다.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한글 같은 경우에는 한 90% 이상 다 맞고요. 영어는 거의 100% 다 이렇게 오류가 없습니다. 근데 단지 숫자라든지 여기 일부 조금씩 오류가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오류를 수정하면 됩니다. 수정하는 기능은 여기 보시면 연필 있죠. 연필을 요거 수정을 터치하셔가지고 여기서 터치하셔가지고 수정하면 됩니다. 이런 것은 지워주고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해서 수정을 다 마쳤으면은 밑에 뒤로 가기 버튼 누르면 됩니다. 뒤로 가기 하면은 이렇게 수정했는 결과가 이렇게 수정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것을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저장. 요겁니다. 저장을 터치하면은 밑에 뭐 이렇게 나옵니다. 텍스트로 할 것인지 안 그러면 PDF로 할 것인지 나옵니다. 이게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위에 보시면은 저장 위치가 나오고요. 또 밑에 보면은 요게 지금 요게 파일 저장 파일 이름입니다. 예. 저장 파일을 이름은 내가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면 됩니다. 터치하셔가지고 예. 이거를 뭐 저는 문서 뭐 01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저장 있죠. 저장 누르면은 내 파일에 요 문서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것을 바로 여기서 공유할 수 있습니다. 공유할 경우에는 위에 보면 공유 버튼 있죠. 이거를 터치하면 됩니다. 터치하시면은 뭐 카톡으로 본인의 카톡으로 보내시든지 안 그러면 밑에 여러 가지 뭐 많이 있습니다. 메일로 보내시든지 보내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칠판이나 노트 등 사람들이 이렇게 필기로 쓴 필기체도 바로 인식이 됩니다. 자, 지금 지금 보이는 화면이 연필로 쓴 글씨입니다. 이것을 텍스트로 추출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이 상태에서 카메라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laughs> 눌러주면 바로 이렇게 필기체도 바로 이 텍스트로 변환이 됩니다. 예, 이번에는 두 번째 기능으로 일반 카메라로 촬영한 그 이미지를 가져와서 그 이미지에서 텍스트를 추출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아주 사용을 많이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일반 카메라로 찍습니다. 네, 이것은 일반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기능에서 이 책을 찍습니다. 버튼을 누릅니다. 촬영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예, 사진 촬영되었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 사진이 갤러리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텍스트 스캐너 앱에 들어가겠습니다. 예, 다시 텍스트 스캐너 앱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에서 위에 보시면은 여기 이미지 아이콘 버튼이 있습니다. 요겁니다. 예, 요겁니다. 요거를 터치하셔 가지고 갤러리에서 촬영한 이미지를 가져오시면 됩니다. 저는 방금 촬영한 것이 요겁니다. 예, 터치합니다. 가져왔습니다. 가져오면은 순간적으로 이렇게 바로 이미지에, 사진에서 텍스트를 추출해 줍니다. 이렇게 하니까 첫 번째로 바로 스캐너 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텍스트 추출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저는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하면은 만약에 오자가 날 경우에 원본 사진과 대조해서 수정하기도 가능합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은 텍스트 스캐너 앱을 이용해서 활자로 된 이미지, 이것을 우리가 텍스트로 추출하는 과정을 알아봤습니다. 이런 기능을 이용하면은 상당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